아니 너를 어떡하니? 아유, 너 어떡하다 떨어졌대? 어? 날지도 못하는 게 왜 떨어졌어? 조금 기다려. 꺽다리 온댔어. 아유, 씨, 나 지키고 섰어야 되겠네. 뜨거워 죽겠는데. 어? 너 고양이 물어갈까봐 지키고 섰어야 되겠어. 아유, 참나원. 네 애미가 난리 났다, 야. 응? 네 애미가 난리 났어. 아유, 뜨거워라. 젠장할. <laughs> 야, 이게 뭔 복이냐, 뭔 복. 어? 알았어! 네 새끼 안 건드려, 씨. 아이고, 어째? 응? 안 건드릴게. 얘네 것. 어. 나한테 날아오기만 해라, 너. <laughs> 아니, 뭐 하러 떨어졌대, 뭐 하다가. 어쭈? 어머, 애미가 쫓겼다, 야. 환장하겠네. 아유. <laughs> 야, 너 잘못될까봐 니네 애미 난리 났어. 나 쫓겠다, 야. 아이고, 세상에. 어쩐대니? 어? 아휴, 참나원. 내가 뭔 복이냐? 강아지 시중에 네 시중까지 들어야 되냐, 내가? 어? 이 무단 점거자들아. 소리도 낼 줄 아네, 그래도? 소리 내봐. 어쭈? 깍? 잭? 안전해. 걱정하지 마. 가만히 있어. 조금 있으면 이제 너 구해줄 키다리 아저씨 올 거야. 아고 뜨거라. 내가 이게 뭐 무슨 벌이냐? 응? 가만히 있어야 돼. 너는 가면 죽어. 아우, 뜨거워. 미치겠다. 아, 시끄러. 이씨. 아, 이거 손 들고 벌 서는 것도 아니고 뭐하니? 응?